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우리 이사야서 강해 시간 벌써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7장 14절부터 25절까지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4절 읽어주실까요?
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이사야 선지자가 자기 아들 스알야숩을 같이 데리고 세탁자의 밭 큰 길가로 가서 아하스 왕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께서 징조를 구하라고 하셨다 이렇게 말한 그 내용이 기억나시죠? 그런데 이제 아하스 왕 결국엔 징조를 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이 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친히 징조를 베풀어 주셨죠.
음,
그것은 무엇이냐? 인간의 어떤 은혜를 적극적으로 받고 안 받고요, 그거를 떠나서 모든 것을 하나님 주권하에 이루어 가시고 이 구속의 역사, 인간을 구원하는 그 역사도 하나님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내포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인 거죠.
아멘.
그래서 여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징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우리가 마태복음이 이 말씀을 인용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말 위대한 징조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신 것이죠.
아멘.
이 징조는 두 가지로 해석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당연히 예언이 선포되는 아하스 왕 시대를 말하겠지요. 그죠? 그 시대에 뭐 유다 땅에서 한 아이가 태어날 거예요. 그 갓난아이를 우리는 상상해 봐야 돼요. 실제 그 시대에 태어날 아기를 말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알다시피 700년 더 후에, 그죠? 지금이 주전 700 몇 년도니까요. 그죠? 700여 년 더 후에 진짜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1장 23절에 똑같은 이 말을 인용했잖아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임마누엘이에요.
그 아기가 누군지는 이때 당시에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유다 땅에 태어난 그 아기가 누굴지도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아기가 임마누엘이라는 것이죠. 우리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우리와 함께하신.
그게 진짜 중요한 메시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거죠. 예수님이 태어난 그 시절부터 700여 년 전이에요. 이 시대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700년 전에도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의 징조를 계속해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는 징조도 구하지 않고 나를 의지하지도 않았어. 너희는 강해 보이는 앗수르를 의지했지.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임마누엘로 나타날 거야. 그 징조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한 징조는 임마누엘의 징조인 거죠.
음,
지금 이사야가 말하는 이 임마누엘의 징조는 이 지금 오늘 현재도 우리와 함께하는 그 징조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거를 보여주고 싶으신 거였던 거죠. 자, 그래서 자, 한번 또 이제 15, 16절 읽어볼까요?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이라. 대저 그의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아멘.
아멘.
왜 그거를 지금 이사야가 예언한 시대의 아이로 해석해야 되냐면 이것 보세요. 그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그러니까 이거는 분별력이 생기는 거잖아요. 보통 분별력이 생기는 건 12살, 13살쯤 된다고 칩시다. 그죠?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뭐 이런 거는 아직 딱딱한 음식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그 장성한 아이는 아닐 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서도 맞잖아요. 그렇게 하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그러니까 그 아이가 선악을 분별하는 줄 알기 전에, 그러니까 12살이나 13살 전에, 아니면 더 어린 아이일 때 그 두 나라의 왕이 멸망할 거라고 진짜 그랬어요.
음,
3년쯤 뒤인 그 해에 아람의 다메섹이 멸망했어요. 먼저 아람 나라가. 그리고 한 12년, 13년쯤 뒤에 이스라엘이 멸망했으니까 이 말은 예언은 맞는 거죠.
이스라엘.
그죠? 아기가 뭐 두세 살 엉긴 젖과 꿀, 엉긴 젖은 버터거든요. 꿀, 이런 부드러운 음식 먹는, 이유식 먹는 두세 살 때 한 나라가 망해버리고, 그리고 분별할 줄 아는 12살, 13살쯤에 또 다른 나라가 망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람과 이스라엘이 차례차례 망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여주신 정말 명확한 징조 맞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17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라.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 제가 12지파 중에 쌍두마차를 달리는 에브라임 지파, 유다 지파 했잖아요.
유다.
그죠? 근데 에브라임 지파에서 그 북이스라엘 첫 왕이 여로보암이 등장했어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유다를 떠나 유다랑 갈라져서 남과 북으로 나뉜다는 뜻이에요. 이게 주전 930년 경이니까 지금은 700 몇 년 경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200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그때 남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렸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갈릴 때부터 지금 아하스 왕까지, 그러니까 한 200년 정도가 걸렸어요. 그때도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당했겠어요. 전쟁도 겪었을 테지요. 그죠? 근데 그 200년 동안 당한 것 중에서 또 최고 힘든, 그때까지 당해보지 않은 그런 어려운 일을 너희들은 당하게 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음,
하나님께서는 징조를 친히 구하라고 하시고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해 주겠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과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은 인간을 의지한 거죠. 앗수르라는 강대국 인간을 의지했어요. 그런데 참 안타까운 지금 예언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연합군은 무너질 것이지만 남유다, 너희가 앗수르를 의지했지. 그 앗수르가 너에게 어떻게 할지를 내가 가르쳐 주마 하면서 앗수르가 정말 남유다를 얼마나 비참하게 고통스럽게 할 것인지를 지금부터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음.
18, 19절 읽어볼까요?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의 파리와 앗수르의 땅에 벌을 부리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아멘.
아멘.
그날에 앗수르가 또는 애굽이 이스라엘을 치는 유다를, 남유다를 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애굽과 앗수르는 남유다가 즐겨 의지했던 나라예요. 그죠?
음,
앗수르가 좀 쳐들어올 것 같으면 애굽한테 붙어가 애굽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고, 그죠? 또 연합군이 그렇게 하니까 또 앗수르한테 빌붙어서 앗수르 도와주세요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근데 애굽 하수에서 먼 곳에 파리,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애굽 그 하수 강가에는 파리떼가 많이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애굽을 지칭할 때 파리라고 하는데 그거를 애굽 파리떼라는 것은 애굽 군대예요.
음,
파리처럼 왕 뭐라 귀찮게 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힐 거라는 그런 걸 상징하거든요. 그러니까 비유적인 표현이죠.
음,
애굽 군대를 애굽의 파리떼라고 하는 건 파리떼가 몰려오듯이 군대가 몰려와서 이스라엘 남유다를 괴롭힐 거고요.
음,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앗수르의 벌떼라고 했잖아요. 앗수르의 땅에 벌. 그러니까 실제로 앗수르 산지에 벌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비유를 쓰셨겠죠. 그죠? 그래서 앗수르 산지에 벌이 많았는데 벌은 더 무섭잖아요. 파리보다. 쏘이면 더 아프니까. 그러니까 앗수르가 더 강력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앗수르 그 나라의 군대가 벌떼처럼 몰려와가지고 이스라엘을 괴롭힐 거라는 말인 거죠.
음,
그래서 거친 골짜기, 바위 틈, 가시나무 울타리 모든 초장에 앉는다는 거는 전 국토를 초토화시키겠다는 그런 무시무시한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참 어떻습니까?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연합군을 막아보고자 앗수르에 도움을 요청해서 실제로 앗수르에 많은 돈을 바쳐서 뇌물을 바친 거죠. 앗수르의 도움을 받았어요. 받고자 했고. 그런데 정작 그렇게 자신이 의지했던 앗수르가 자기 뒤통수를 친 거예요. 결국 그 앗수르는 남유다 편도 아니죠.
음,
자기 입맛대로 도와줬다가 하지만 결국 아람도 무너뜨리고 북이스라엘도 무너뜨리고 앗수르는 다 집어먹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남유다도 잡아먹고 싶은 거예요. 그만큼 그 포식자였어요. 그 당시가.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죠. 네가 의지했던 그 앗수르가 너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 것이라는 걸 너는 알았느냐.
음,
그러니까 진짜 의지해야 될 대상은 누구란 뜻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 이사야서를 보면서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 대신에 의지하고 있던 것이 결국 내 뒤통수를 때릴 수가 있어요.
아멘.
우리가 의지하지 못할 썩은 동아줄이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정말 우리가 의지해야 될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자, 20절 읽어볼까요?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새내어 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네 머리의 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아멘. 그날이 바로 이제 앗수르가 침범하는 날이죠. 그죠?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하수라는 것은 유프라테스 강을 말해요. 그러니까 유프라테스 강, 티그리스 강 두 줄기가 쫙 있고 거기에 앗수르 나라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음,
그 바벨론도 그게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하수, 그냥 유프라테스 강 저편에 있는 앗수르가 온다는데, 여기서 보면 세내어 온 삭도라고 했죠. 그죠?
음,
삭도는 면도칼 같은 거잖아요. 세내어 왔다는 것은 우리가 세내다 하는 건 세주다, 세내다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빌리는 거잖아요. 빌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네가 빌려온 그 면도칼이 그 앗수르가 이렇게 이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서는 참 비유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앗수르를 앗수르라고 하지 않고 네가 세내어 이렇게 돈 빌려가지고 온 면도칼 이렇게 <laughs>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세뇌였다고 하냐면 <clears throat> 남유다가 연합군을 막고자 앗수르에게 이렇게 이렇게 빌붙었다 했잖아요. 그때 얼마나 많은 뇌물과 조공을 바쳤게요. 그냥 맨입으로 뭐 앗수르가 도와주겠어요. 그죠? 은과 금을 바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비싼 돈 주고 빌려온 그 앗수르가 너를 칠 것이다. 어떻게?
뭐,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과 수염도 깎는다. 근데 고대 근동 사회에서 털이 밀린다는 거, 특히 수염이 깎인다는 거는 사신들 보냈을 때 수염 깎아서 보내가지고 엄청 수치스러워가지고 그랬다고 했잖아요. 다윗 왕 시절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수염이 깎인다는 것은 너무나 수치의 상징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굴욕적인 일인 거죠. 털이 깎인다는 것은. 그래서 면도칼로 비유된 거죠. 그러니까 앗수르의 침범으로 인해서 남유다 백성들은 고통을 겪을 뿐만 아니라 굴욕을 당할 것이다.
음.
왜냐하면 실제로 종으로 팔려갔잖아요. 아주 굴욕적으로 팔려갔잖아요. 그죠? 그런 거를 상징하는 거죠. 자, 그리고 21절, 22절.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니니 그것들이 내 젖이 많음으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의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아멘.
아멘.
자, 여기서 이제 엉긴 젖과 꿀이 나오는데 이것은 결코 긍정적인 상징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원래 암소나 양은 한 마리 두 마리 기르는 게 아니라 떼로 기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전쟁 때문에 다 사람도 죽고 포로로 끌려가고 그런 짐승마저도 죽고 뭐 이렇게 잡혀가는 그런 상황이, 그러니까 이만큼 남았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린 양 암소 한 마리와 양 두 마리 기르는 거는 너무 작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다는 것은 왜 많냐면 먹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끌려가고 죽고 하니까 먹을 사람이 없어서 그 조그만 양과 소에서 나는 젖도 많을 정도인 거예요.
음,
그래서 엉긴 젖은 버터거든요. 버터와 꿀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밭에 소산이 없으니까 겨우 꿀, 그 들에서 나는 벌꿀을 따다가 먹고 이렇게 먹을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전쟁 때문에 그 먹을 거리도 없이 힘들다는, 고난을 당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이 말씀은. 자, 그리고 이제 23절 읽어볼까요?
그날에는 1,000그루의 은 1,000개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라.
아멘.
아멘.
1000그루에 은 1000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그루당 은 한 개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음,
나 포도나무 한 그루당 은 한 세겔, 은 한 개가 그 값으로 치어지는 포도나무는 극상품 포도나무예요.
음,
그러니까 1000그루의 포도나무가 있었으니까 얼마나 그 포도원은 좋은, 질 좋은 포도원이었겠어요?
음,
그런 게 하루아침에 찔레와 가시가 나는 덤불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게 다 불타는 거예요.
음.
그러면 남겨두겠어요? 그 앗수르 군대가, 그죠? 그만큼 초토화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24절 읽어볼까요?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 갈 것이요.
아멘. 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갈까요? 숲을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밭 같은 경우는 뭐 캐러 가지 화살과 활을 가지고 안 가잖아요. 근데 숲을 경우에는 들짐승들이 거기 살아요.
음,
그러니까 잘못 들어갔다가 들짐승한테 당하지.
음,
그러니까 들짐승 사냥할 화살과 활을 가지고 간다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 살 곳이 못 되게 된 거예요. 밭이 이렇게 들짐승을 사는 숲으로 변해버렸으니.
음.
마찬가지로 밑에 것도 그래요. 25절.
보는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놓으며 양이 밟는 곳이 되리라.
아멘. 마찬가지로 보습으로 갈던 산이라는 것은 농작물을 재배하던 산이 이렇게 사람이 재배할 사람도 없고 초토화되다 보니까 그 잡초만 무성하게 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거기 뭐 무서워서 못 가지. 짐승들이 들짐승들이나 이런 늑대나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숲을 무성한 데는 좀 무섭잖아요. 그리고 또 그 땅은 소를 풀어놓으면 양이 밟는 곳이 되리라. 그러니까 사람이 경작하지가 않으니까 소나 양을 방목하는 그냥 잡초가 무성한 그런 땅이 되었다, 이 뜻인 거예요.
음,
사람이 안 다니는 거죠. 안 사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죠. 이렇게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서 정말 황폐하게 되는 이스라엘의 남유다 땅을 모습을 우리는 살펴봤어요.
음,
처음에 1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의 징조를 주셨죠. 그리고 그 징조를 주시면서 너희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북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군은 곧 멸망할 것이다.
음,
그러나 너희가 의지하던 앗수르에 의해서 너희는 고통을 당할 것이라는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그 당신의 백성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주여. 음,
그럼 무엇을 그 이사야서가 또 많은 66권의 다른 성경들이 의미하는 단 한 가지 주제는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라.
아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라. 그리고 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너희의 삶이 형통할 것이다. 그럼 너희의 삶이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형통한 삶이 될 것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알려주는 거죠. 자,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도 역시나 참 나를 도와줄 것 같은 참 의지할 만한 그런 대상이 결국에는 지푸라기처럼 힘이 없어서 또는 나를 오히려 덮치는 재앙이 될 수도 있겠다는 그런 걸 배웠어요.
아멘.
그래서 정말 의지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또 이렇게 귀한 말씀 우리가 공부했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이 묵상할 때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 형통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이사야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